삼손이와 다른 노비들이 사또가 은자를 옮기는 것을 보았대요.
김수환의 눈에 희망의 빛이 돌았습니다.
정말이요.
네, 그리고 이전 사또님이었던 이경재 관찰사님께도 도움을 청할 거예요.
김수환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또가 당신을, 혹시 당신에게 무슨 제안을 한 것은 아니요?
윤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진실을 말했습니다.
사또가 당신을 풀어주는 대가로 제게 하룻밤을 요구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당신의 결백을 증명할 겁니다.
김수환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졌습니다.
몹쓸 사람, 옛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서방님, 진정하세요. 우리는 반드시 진실을 밝힐 거예요. 제가 꼭 당신을 구해낼게요.
두 사람은 잠시 손을 꼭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삼손의 작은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님, 포졸이 곧 돌아올 겁니다. 서두르셔야 합니다.
윤 씨는 아쉬운 마음으로 일어섰습니다.
곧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올게요. 잘 버텨주세요, 서방님.
김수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을 믿소. 하지만 무리하지는 마시오. 당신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오.
윤 씨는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미소를 지어 보이고 옥사를 빠져나왔습니다. 다음 날 윤 씨는 삼손과 관아의 다른 노비들을 자신의 집으로 불러 비밀 회의를 가졌습니다. 노비들 중에는 춘섭, 월선, 덕구 등 김수환이 평소 잘 대해주었던 충직한 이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서방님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삼손이 말했듯이 여러분이 사또가 은자를 옮기는 것을 보았다고 하니 그 과정을 자세히 들려주세요.
노비 춘섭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마님, 그날 밤 저와 덕구는 관아 뒤편에서 사또와 그의 심복들이 은자 궤짝을 옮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또는 문서고에 있는 은자를 빼내어 자신의 거처로 가져갔다가 나중에 다시 일부를 마님의 집창고로 옮겼습니다.
월선이 덧붙였습니다.
저는 사또의 거처에서 일하는데 분명히 마루 밑에 뭔가를 숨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또는 아무도 없을 때 몰래 마루 판자를 들어올려 무언가를 넣었습니다.
윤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사또의 별채에 은자가 숨겨져 있다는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곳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삼손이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습니다.
사또는 매일 저녁 동원에서 공무를 보고 늦게 돌아옵니다. 그 시간에 별채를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위험합니다.
윤 씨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위험에 처해서는 안 됩니다. 삼손이, 그대가 나와 함께 갑시다.